안녕하세요, 피에스입니다. 십삼 점 팔 패치가 본섭에 적용되었습니다. 이번 패치는 엠에스아이에도 적용되는 패치이기에 더 관심있게 봐야 하는데요. 생각보다 더 크게 뛰어오를 챔피언이 많아 보이니 꼭 확인하셔야 할 것 같습니다. 가렌이 십이 점 일구 패치 이후 오랜만에 buff를 받습니다. 사실 지난번 buff는 E 스킬 치명타 피해량 buff로 메인 build인 발분 기반 build에는 딱히 도움이 되지 않는 방향이었기 때문에 큰 상승세를 불러오지는 못하였는데요. 이번에는 에이디 챔피언에게 정말 확실한 힘이 되어줄 기본 에이디 방어력 buff가 진행되었습니다. 가렌처럼 단순하고 직관적인 skill set을 가진 챔피언에게는 가장 필요한 buff 방향이었죠. 보통 에이디가 이 정도만 올라가도 상당한 buff인데 삼이나 올라간 상황이니 스킬 구성이 조금 수동적일지라도 체급으로 찍어 누르는 경향을 어쩌면 만들어낼 수 있지 않을까 기대가 됩니다. 뽀삐는 데미지와 내구도를 모두 올려주는 방향으로 패치가 진행됩니다. 엠에스아이를 앞두고 꽤 유의미한 buff 내용인데요. 일단 top, 정글 두 라인 소화가 가능한 데다 정글 뽀삐는 돌진 조합을 상대로 카운터 사용이 가능한 만큼 챔피언 특유의 가치가 굉장히 높죠. 최근에는 pick률이 조금 내려가 있었지만 탱커 챔피언들 중에서도 능동적인 플레이가 가능하고 교전 강점이 어느 정도 있는 pick인 만큼 이번 패치 주목도를 높여봐야 할 것 같습니다. 최근 솔랭에서부터 대회까지 topline에서 종횡무진하던 말파이트에게 nerf가 진행됩니다. W 박수 데미지를 낮추기 위해 마스터 기준 데미지와 방어력 계수를 낮춰두었죠. 계수 nerf보다도 마스터 기준 데미지가 이십이나 내려간 점이 조금 아쉽게 느껴질 것 같습니다. 때문에 W를 빠르게 마스터하는 build의 메리트는 조금 줄었다 생각이 드는데요. 그렇지만 Q, E, W build의 value도 그리 떨어지지는 않고 W 스킬 cool time은 여전히 이전 패치에 이어 짧은 상황인 만큼 충분히 활약을 이어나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해외에서는 항상 성적이 저조하지만 한국 서버에서는 활약을 하는 니달리에게 기분 좋은 buff가 진행됩니다. 기본 방어가 무려 사나 늘어난 데다 성장 방어도 추가 buff가 진행이 되었죠. 원래 좋은 상성을 보여주던 그레이브즈나 비에고, 오공 등을 상대로 더더욱 교전 우위를 점하기가 편해졌고 jungling 안정성까지 늘어나 벌써부터 니달리의 강한 상승세가 예상되는데요. 니달리 같은 챔피언은 한번 죽었을 때 리스크가 다른 정글 챔피언보다 훨씬 높은 만큼 내구도가 올라감으로써 snowball을 더 안정적으로 굴릴 수 있게 된 점은 굉장히 기분이 좋습니다. 이번 패치 라이엇이 에이피 정글 챔피언들을 많이 밀어주려 하는구나 느껴지는 릴리아의 buff입니다. 정글러들에게 가장 직관적인 buff인 jungling 속도 관련 buff가 진행이 되었죠. 대표적인 육 렙 정글러 릴리아에게는 꼭 필요한 buff였습니다. 궁극기를 얼마나 빨리 배우느냐에 따라 초반 영향력이 확 차이가 벌어지거든요. 여기에 추가로 뒤에서 설명을 드리겠지만 우주의 추진력 buff까지 있는 만큼 이번 패치에는 릴리아를 집중적으로 연구해볼 가치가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지난 패치 고립 판정 변경과 W 관련 nerf가 진행되었던 카직스가 Q스킬 데미지 추가 buff를 받게 되었습니다. 사실 지난 패치로 고립 판정이 좋아지긴 했지만 막상 데미지도 여전히 아쉬웠고 W스킬 nerf로 지표가 크게 바뀌지는 않았었죠. 이번에는 Q스킬의 기본 데미지를 올려 jungling부터 초반 교전 이점까지 조금 더 살릴 수 있게 되었으니 고립 판정 buff의 수혜를 보다 확실하게 누릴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한편 리신 nerf 이후 홀로 에이디 정글 챔피언 중에서도 압도적인 모습을 보여주던 자르반에게 드디어 nerf가 진행됩니다. nerf 차례가 올만했죠. 방향성은 성장 공격력 감소와 Q스킬 데미지 감소로 전반적인 jungling 능력과 교전 파괴력을 낮추는 쪽으로 진행이 되었습니다. 그간 자르반의 tier를 올려준 내구도 buff와는 약간 결이 다른 nerf인데 초중반 교전으로 snowball을 굴려야 하는 자르반의 입장에서는 데미지 nerf가 조금 아쉽지 않나 싶기도 하네요. 초반에 어느 정도까지 힘을 유지할 수 있느냐가 관건일 것 같고 그래도 최소 이 tier 상위권까지는 충분히 선방해낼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약간 이번 패치 의외라고도 볼 수 있을 법한 그림자 암살자 케인의 nerf입니다. 중반 이후 교전에서 게임을 굴려나가는 수학 기반 그암 케인의 지표를 주시하지 않았나 싶은데요. 막상 그암 케인의 암살 능력을 건드리지는 않았고 E스킬 cool time을 늘려 진입 이후 어그로 핑퐁 능력을 낮추는 방향인데 쿨감 아이템이 갖춰질수록 그리 큰 영향을 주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큰 걱정을 하진 않아도 될 것 같네요. 이번 패치 가장 의아해하실 법한 아우솔의 nerf는 부실골 구간의 지표 때문이었습니다. 초반 아우솔의 약점을 잘 공략하지 못하는 하위 구간에서는 승률 오십이 퍼센트, pick률 사 점 삼 퍼센트로 여전히 고승률 pick이었던 것인데요. 해외 기준으로는 서유럽 부실골 구간 기준 승률 오십삼 점 칠 퍼센트, pick률 칠 점 오 퍼센트, 북미섭 부실골 구간 기준 승률 오십삼 점 삼 퍼센트, pick률 팔 점 육 퍼센트로 오피급 지표를 보여주기도 하였죠. 그렇지만 대부분의 유저들이 느낄 만한 아우솔의 단점은 명확했었기 때문에 이번 nerf는 상당히 치명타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가뜩이나 초반에 버티기 어려운데 성장 내구도가 떨어져 후반에도 딜을 다 하지 못하고 죽는 경우가 생긴다면 아우솔을 사용할 이유가 거의 없어져 버리거든요. 이번 패치 bottom에 새로운 바람을 불어올 만한 이즈리얼의 강력한 buff가 진행됩니다. 원딜 챔피언에게 주어지는 국룰 buff인 기본 공격력 이 증가가 이즈에게도 드디어 적용이 되었죠. 마침 최근 제리나 자야 같은 챔피언들이 하나하나 nerf를 받는 과정이 있었고 이즈리얼이 틈새를 조금씩 노리고 있었다 짚어드렸었는데 이번 패치로 그 틈새를 완전히 부수고 올라올 것으로 보입니다. 실제로 패치 직후인 오늘 저녁 여섯 시 기준 이즈리얼의 지표는 승률 오십삼 퍼센트, pick률 이십오 점 칠 퍼센트 압도적이네요. 원딜 유저분들은 조금이라도 빨리 이즈리얼 연습하셔야 할 것 같습니다. 한편 코그모도 정말 오랜만에 buff를 받습니다. passive, Q스킬 cool time, E스킬 buff 등 꽤 다방면으로 능력치를 올려주었는데요. 다 소소하게 도움이 되는 내용들이지만 막상 핵심인 W를 건드리지는 않았기 때문에 가려운 곳을 시원하게 긁어준 그런 buff는 아닌 것 같습니다. 사실 지금 코그모의 단장인 룰루도 지표가 그리 좋지는 않아 bottom 듀오 조합의 관점에서 봤을 때 힘을 쓰기도 약간 애매하거든요. 대신 신챔프 밀리오와 함께라면 강점을 발휘할 가능성도 있을 것 같은데 이 부분은 조금 더 지켜봐야겠습니다.
서포터 패치 내역 체크에 앞서서 알리스타의 buff가 취소된 점 우선 짚어드리겠습니다. 원래는 궁극기 일 점 오 초 추가 buff가 피브이 서비스 예정이 되어 있었고, 하도 buff를 해주어도 지표가 안 올라오니 라이엇이 이래도 같은 느낌으로 buff를 해주려는 건가 싶었는데 아쉽게도 최종 결정 단계에서 다단 buff가 최근에 너무 많았다라고 생각한 것 같습니다. 체크하고 넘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알리스타 대신 씨씨기 범벅 탱폿의 대명사 중 하나인 레오나가 buff를 받습니다. W 추가 방마저의 피해량까지 알짜배기 buff만 모두 달아주었는데요. W를 가장 먼저 마스터하는 만큼 챔피언의 체급을 확 올려줄 것으로 보입니다. 직접 몸이 들어가야 하는 입장에서 내구도가 올라간다는 것은 어그로 핑퐁 능력도 올려주면서 스킬 사이클을 한 번 더 돌릴 가능성을 올려준다는 이야기거든요. 무난하게 사용할 만한 서포터 풀에 레오나 추가하셔도 좋겠습니다. 이번 buff만큼은 잔나가 기다려왔던 그런 방향일 것 같습니다. 후반 value는 확실히 높았는데 초중반 저점이 워낙 낮아서 힘을 쓰지 못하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W 데미지를 늘려 라인전에서 조금이라도 더 주도적으로 플레이할 수 있게 만들어주었고, 이 스킬 보호막을 활용할 시간도 약간 더 늘려주었으니 저점 해결에는 어느 정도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렇다고 확 상승세를 탈 수 있을지는 의문이지만 일단 라이엇이 잔나를 지켜보고 있다는 점에서 충분히 만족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최근 서포 중에서 가장 뛰어난 성적을 보여준던 라칸의 nerf가 진행됩니다. 최근 라칸의 tier를 올려준 buff가 Q스킬 유지력, W 데미지였다면 이번 nerf의 방향은 내구도 자체를 낮추어 리스크를 올리는 쪽인데요. 원래도 라칸이 진입하는 챔피언치고 내구도가 그리 높진 않았었기 때문에 난이도를 높이는 방향으로 이해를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지난 buff들에 비해 nerf의 정도가 특별히 강하다라고 보이지는 않아 일 tier를 지켜내기엔 충분할 것으로 보입니다. 우주의 추진력은 아이템 메커니즘 자체가 변경이 되었습니다. 기본 주문력이 십 추가되었고 굳이 stack을 다 쌓지 않아도 단계적으로 이속을 얻을 수 있게 되었죠. full stack 기준 이속 stat도 최종적으로는 더 많이 제공합니다. 대신 최대 주문력 자체는 내려간지라 챔피언 특성에 따라 평가를 달리 해야 할 것 같습니다. 예를 들어 이속 중요도가 높은 블라디나 카시오페아 같은 챔피언들은 우추 선택률을 높여볼 수 있겠죠. 다만 다양한 챔피언이 우추를 범용적으로 사용하기는 어렵겠지만 특성에 맞게 챔피언을 잘 선택해본다면 좋은 연구 재료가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십삼 점 팔 패치 note를 정리해보았습니다. 도움이 되었길 바라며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